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사진첩에서 우리 고양이 이름인 구름이 검색하고 혜민이를 다시 검색해. 그러면은 이렇게 둘이 같이 찍은 사진이 나온다? 구름이가 싫어하는 거 같지?
너무 싫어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진짜 유용한 아이폰 꿀팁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여러분 아이폰 사진 앱을 한번 열어보세요. 사진이 몇 장 저장돼 있나요? 권피디 사진 몇 장 있어요?
저 이만 오백 장이요.
이만 오백 장이면 생각보다 많네요. 저는 지금 놀라지 마세요. 육만 육천육백 장이 <laughs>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 사진이 이천십일 년도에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자, 여기서 깜짝 공개하는 이천십일 년도의 에디터 H입니다. 굉장히 촌스러운 화장과 서클렌즈를 착용하고 있네요. 자, 저는 이렇게 엄청난 사진 속에서 제가 원하는 사진을 대체 어떻게 찾을까요? 아이폰 기본 사진 앱의 검색 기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수만 장의 사진 중에서 나한테 지금 필요한 사진을 바로 검색할 수 있는 꿀팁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사진첩에서 대충 작년 유월에 경주 여행 갔을 때 사진이 보고 싶다 싶으면 스크롤을 막 한참 올려야 되잖아요. 그럴 때 앨범 목록에서 핀치 줌, 핀치 아웃으로 이렇게 격자 크기를 쉽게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이렇게 스크롤해서 찾으면 정확한 날짜를 딱 찾기가 어렵잖아요. 자, 왼쪽 하단에 보시면 보관함 탭이 있는데요. 여기서 연, 월, 일로 정렬해서 볼 수 있습니다. 월 같은 경우에는 딱 한 달 단위로 묶어두는 게 아니라 특정 이벤트에 맞게 비슷한 장소에서 한 번에 찍은 걸 모아서 보여주기 때문에 더 편해요. 자, 월 단위로 정렬을 해서 조금만 올리다 보면 여기 이천이십삼 년 여름 경주 여행 가서 찍은 사진들만 이렇게 한 번에 모아볼 수 있죠. 근데 작년 유월쯤 되니까 이렇게 금방 찾았잖아요. 뭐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사진은 언제 찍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 옛날 사진은 어떻게 찾겠어요? 이럴 때 검색 기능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자, 사진 앱 오른쪽 하단에 검색 탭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날짜, 장소, 이벤트, 같이 찍은 사람, 사진 속의 텍스트나 번호, 온갖 키워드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결혼이라고 검색을 하니까 바로 결혼식장에서 찍은 사진만 검색에 나오죠. 다리라고 검색을 해봤더니 온갖 다리 사진만 검색이 돼가지고 쫙 나오고요. 노을이라고 검색해볼게요. 기가 막힌 노을 사진만 이렇게 검색을 딱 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특정 스포츠명을 한번 검색해볼게요. 골프. 제가 골프 연습할 때 찍은 사진이랑 영상만 쭉 검색돼서 나오죠. 이렇게 특정 뭐 운동이나 캠핑, 결혼, 콘서트 같은 이벤트를 찾을 때 검색이 정말 빨라요. 그리고 통장, 여권 같은 것도 검색을 하면 이렇게 바로 찾아줘서 진짜 편하고요. 차량 번호판 이렇게 검색해도 차량 번호판이 보이는 사진만 따로 검색을 해주고요. 사진으로 찍어둔 문서 정보를 찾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앱을 통해 저장해둔 사진을 찾고 싶을 때는 검색창에다가 앱 이름을 입력해보세요. 카카오톡이라고 입력을 하면 상단에 카카오톡으로 저장한 사진만 표시되는 게 보이시죠? 저는 라인을 많이 쓰기 때문에 라인도 검색해봤더니 오백육십 장이 넘는 사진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글 이렇게 검색을 하면 제가 구글에서 따로 다운로드 받은 짤들만 모아서 보여주고요.
자, 요번에는 검색창에 제가 얼마나 알중이인지를 알아보기 위해 와인을 검색해 볼게요. 와인 이렇게 검색을 하면 하단에 와인, 와인병, 와인잔, 레드 와인 이렇게 세분화된 검색 결과를 제안해 주는 게 진짜 신기하죠. 그냥 와인이라고 검색했을 때 나오는 삼천삼백 장의 검색 결과를 한번 볼게요. 사실은 완벽하진 않아요. 와인을 검색했는데 중간에 이렇게 갑자기 이유는 모르겠지만 비전 프로가 검색 결과에 있고, 사진 속에 와인병이나 와인잔으로 추측되는 피사체가 있을 때도 검색을 해주지만 사진 속에 있는 텍스트 자체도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제가 구글맵에서 캡처해둔 사진 속에 있는 와인이라는 글씨도 인식한 걸 볼 수 있죠. 이 텍스트 인식 기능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제품 사진을 찾고 싶을 때 그냥 라벨에 적혀있는 브랜드명을 입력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볼랭저라는 샴페인의 이름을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물다섯 장의 사진이 나왔는데요. 이런 사진은 뭐 너무 명백하게 라벨이 잘 보이잖아요. 근데 이 사진은 어디에 볼랭저라고 써있는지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 조그만 노란색 동그라미 보이세요? 이 부분을 확대해보면 여기 볼랭저라고 써있죠. 이 사진도 또 찾아서 확대를 해보면 아주 조그맣게 볼랭저라고 샴페인 이름이 써있는 걸 검색을 해냈더라고요. 이게 아무리 작게 찍혀 있어도 텍스트 인식이 아주 정교하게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텍스트 검색으로 찾을 수 있는 결과가 아주 정확합니다. 그리고 검색 결과를 분류해주는 기능도 꽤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지명을 검색해 볼 건데 뉴욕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상단에 세 가지 결과를 제안해 주는데요. 첫 번째는 위치를 표시해주는 핀 아이콘이 있죠. 요걸 눌러보면 실제로 뉴욕에서 촬영한 사진만 검색이 됩니다. 두 번째는 뉴욕 스트립이라고 제안을 해주는데 이건 뉴욕 스트립으로 보이는 음식 사진을 따로 분류한 결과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텍스트 인식 아이콘이 떠 있죠. 요걸 선택해보면 제 사진첩에서 뉴욕이라는 한글 텍스트를 실제로 포함하고 있는 사진만 검색을 해주더라고요. 자, 장소 검색을 몇 가지 더 테스트 해볼까요? 이번에는 후쿠오카라고 검색을 하면 후쿠오카 여행에서 촬영했던 사진과 영상을 쫙 표시해주지만 후쿠오카라는 텍스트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사진도 찾아줍니다. 여의도라고 검색을 해보니 여기는 여의도라는 장소에서 촬영한 사진과 여의도라는 텍스트가 포함된 사진을 따로 분류해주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장소나 이벤트로 검색을 했을 때 원하는 사진이 표시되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어? 이날 이것 말고 다른 사진도 찍었는데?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내가 찾고 싶은 사진과 비슷한 시기에 촬영한 사진을 찾아서 사진을 아래에서 위로 swipe하고 모든 사진에서 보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사진 목록을 바로 볼 수 있어서 검색 결과에서 누락된 내가 원하는 바로 그 사진을 정확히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 심화 버전입니다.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을 찾고 싶어서 일본 이렇게 검색했는데 내가 일본을 너무 많이 다녀와서 사진이 막 천 장, 이천 장씩 나온다. 검색해도 못 찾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 중복 검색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저는 해운대라고 검색을 해서 위치로 분류된 목록을 확인하니까 오백사십사 장의 사진이 나왔죠. 검색창에 음식이라는 검색어를 추가해 볼게요. 여기에 같이 갔던 친구 이름, 영미 이름까지 검색 결과에 추가를 해볼게요. 자, 해운대에서 제 친구 영미랑 음식인 방어회를 먹는 사진만 이렇게 검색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중복 검색이 진짜 편해요. 자, 지금 이거를 응용을 해서 검색창에 일본, 와인, 그리고 사람은 고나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제 친구 고나고님과 일본에서 와인 마시면서 찍은 사진만 딱 찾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검색했을 때 일부 검색 결과가 누락되는 일도 있어서 좀 아쉽기는 했어요. 자, 방금 제가 사람 이름으로 검색을 했잖아요. 요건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사진 앱의 사람 및 반려동물 탭에서 제 사진첩에 인식된 얼굴들을 다 등록해놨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대표님을 한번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대표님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쫙 뜨죠? 그러면 이번에는 에디터 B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에디터 B가 나와 있는 사진과 영상이 쭉 나옵니다. 검색 탭에 가보시면은 자주 사진 찍는 사람들을 그룹으로 묶어서 검색을 제한해주기도 해요. 서울리안과 고나고님 이렇게 세 명이 자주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그룹으로 묶여 있어서 터치만 하면 세 명이서 같이 나온 사진을 바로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그룹으로 묶여 있지 않아도 사람도 중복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에디터 M 이름인 혜민이를 검색하고 자, 이천 장이 넘는 사진이 나오는데 여기에 에디터 B까지 검색을 하면 검색 결과가 백십팔 장으로 줄어들었죠. 여기에 권 피디를 중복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세 명이 다 같이 나와 있는 사진은 여든세 장이 검색되네요. 이 중복 검색이 진짜 유용하니까 사진첩에 사진이 정말 많은 분들은 자주 써먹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아이폰의 검색 기능은 on-device로 계속해서 고도화되는 구조인데요. 제 사진첩에 더 많은 사진이 쌓이고 그 결과가 맞는지 이 사람이 누구인지 제가 알려줄수록 점점 더 검색 결과가 정확해진다는 뜻도 됩니다. 재밌는 건 제가 검색창에 가족이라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가장 자주 만나고 오랜 시간에 걸쳐 사진이 같이 찍은 게 많은 사람을 기준으로 가족을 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가족을 검색했을 때 에디터 M이 나옵니다. 뭐 어떤 의미로는 틀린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자, 이렇게 아이폰 사진 앱에서 검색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 필요한 사진을 찾아서 스크롤을 올리면서 막 뒤지고 다니고 이런 시간을 완전히 절약할 수 있으니까 꼭꼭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사용해보세요. 더 많은 꿀팁이 보고 싶으면 디에디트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아이폰 꿀팁은 디에디트인 거 다 아시죠? 그러면 구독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권피디님은 오늘 이 기능으로 뭐 검색해볼 것 같아요?
저는 아롱이를 한번 검색해 보려고요.
아롱이 그 반려동물에 등록해놨어?
네. 근데 아롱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 고양이가 동네에 돌아다니거든요.
둘이 같이 나와?
둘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사람보다 동물이 조금 더 어렵대요. 그래서 내 사진첩에 특정 그 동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검색 결과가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아, 오늘도 너무 유용했다. 그럼 얘들아, 안녕. 갑자기 반말해.